안녕하세요. 똑똑하니 언니 한의사 주지영입니다. 제가 한의사라는 걸 아는 지인들이 흔히들 하는 질문 중에 할머니가 아이를 위해서 한약을 지어 오셨는데 아 이거 먹고 잘못되는 건 아닌지, 언제부터 한약을 복용할 수 있는지 아이를 가진 부모님들이 많이 질문을 주시거든요. 오늘은 아이가 언제부터 한약을 먹을 수 있는지 그 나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한약은 필요하다면 신생아 때부터 먹을 수 있다가 답입니다. 동의보감에 보면은 하태독법이라는 그런 치료법이 나옵니다. 이것은 어떤 것이냐 하면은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황련, 감초 이 두 가지의 약초를 달인 물을 가지고 아이의 입을 닦아주는 그런 치료인데요. 어머니 모체 안에서 입안에 축적된 그런 안 좋은 물질들을 정화해주고 그리고 노폐물들이 대변을 통해서 빠져나갈 수 있게 하는 치료법입니다. 그리고 또 유도법이라는 그런 치료법도 있는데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이가 치료가 필요한 상황에 놓였을 때 어머니가 아이한테 직접 약을 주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약을 복용하고 젖을 통해서 아이에게 그 약성을 전달해주는 치료법을 얘기를 합니다. 예전부터 신생아나 아니면 아주 어린 유아들에게도 이렇게 한약을 통해서 치료하는 방법이 내려오고 있고 그것의 안정성은 이미 검증되어 있습니다. 육 개월이 지나면서부터는 이러한 면역물질이 고갈이 되기 때문에 아이가 스스로 면역을 형성해야 합니다. 이때가 한약 치료를 고려해 볼 수 있는 좋은 시기가 됩니다. 면역물질이 고갈되면 감기나 외부 감염에 취약해지기 때문에 가벼운 한약을 써볼 수 있습니다. 보통 아이들은 한약을 먹는 것을 어려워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제형으로 시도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달게 만든 그런 시럽 제제나 한약을 증류해서 물처럼 만든 증류 한약을 이유식이나 젖에 타서 먹이는 그런 방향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제형을 통해서 복용을 한다면 한약은 아이의 면역력과 건강을 도모하는 데 아주 좋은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아이에게 한약을 복용시킬 때는 특정한 약재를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잘못된 약재들을 복용하게 되면은 신체 발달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맹독성 약재를 들 수가 있습니다. 천남성이나 오두 같은 맹독성 약재들은 소아에게는 절대 복용시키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꼭 필요한 성인에게도 아주 조절된 그런 용량을 사용하거나 포제를 세심하게 하여서 사용할 때만 복용이 가능합니다. 둘째로 강한 열성이 있는 약재도 조심을 해야 합니다. 건강이라든지 부자 같은 약재는 꼭 필요한 경우에는 사용해야겠으나 발열성 질환이 있는 어린아이에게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아이들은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러한 약재는 극히 조심해서 써야 합니다.
세 번째로 소화기에 부담을 주는 약재 또한 조심해서 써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반하 같은 아주 매운맛이 있거나 소화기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약재는 자극이 될 수 있으므로 조심해서 써야 합니다. 네 번째로 호르몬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약재도 신중을 기해서 써야 합니다. 자하거라든지 녹용과 같은 약재들은 호르몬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약성을 지녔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여서 용량에 신경을 써서 복용을 하여야 합니다. 보약이 필요한 상황이라 인터넷이나 약국에서 아이의 체질이나 상태가 고려되지 않은 채로 일괄적으로 구매하시는 약을 복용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한 경우에도 방금 언급드린 그런 약재가 들어가 있진 않은지 용량은 적절한지 반드시 한의사와 상담하신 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언제부터 한약을 먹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언제부터는 먹어도 되고 언제부터는 안 돼, 이렇게 일률적으로 구분하기보다는 왜 아이가 한약이 필요한지, 어떤 상태인지 체질을 면밀히 따져보고 몸에 맞는 한약을 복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똑똑하니언니 한의사 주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